박명성님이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가 보면 유월 이십일일 날 오셨고요.
네.
그죠?
네.
이제 지금 보면 이제 삼 개월 하고 쪽 삼 개월 딱 되는 시점이네요.
네.
오늘이 구월 이십사일이니까요.
네. 네.
그죠? 그때는 보면 처음에 오셨을 때는 이제 통증의 개수도 이제 바스 통증 지수가 이제 백사십 정도 나왔고요.
네.
근데 이제 지금 삼 개월 정도 치료를 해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몸이 예, 헐 좀 나았어요.
음, 음,
좀 움직이기도 좀 그렇고 밤에 잠을 자요.
네.
통증이 심해서 잠을 못 자는 건 아니고 진짜 통증이 밤에 많이 시달렸는데 요 약 먹으면서 한 달 조금 더 먹고 나니까 약간 통증이 줄어들면서 지금은 밤에 잠은 잘 자요.
밤을 잠을 주무시고, 네, 네, 음, 네, 음, 네, 밤을 잠을 잘 자고, 그리고 보면 이제 관절의 통증 아직까지는 보면 이제 돌아다니면서 한 번씩 열감은 생기는데 이제 개수도 많이 좀 줄어들었고, 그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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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 속, 아픈 것도 좀 났어요.
그리고 열감이 생겼을 때 예전에 보면 이 주 정도, 삼 주 정도 이렇게 갔었는데 요즘 보면 한 일주일, 짧게는 한 삼 일 정도만 생겼다가 없어진다, 그죠?
맞습니다. 네.
네. 요 결과를 좀 보시면요.
네.
일단 처음에 오셨을 때 이제 염증 수치가 보면 염증 씨알피 수치가 보면 삼십구 점 삼이였는데 지금 보면 팔 점 삼까지 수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.
네. 네. 아, 그래 떨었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수치가 근데 이 점 오 미만까지 내려가 줘야 되니까 아직까지 염증적인 부분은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.
네. 네.
그리고 보면 이제 백혈구 수치도 처음에 왔을 때는 보면 이제 만 삼천까지 올라갔었는데 염증이 줄어들다 보니까 지금 보면 이제 만 단위까지 또 내려왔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요것도 보면 이제 백혈구 수치랑 관계 염증이 생겼을 때 열감이 생기면서 나타나는 건데 이런 것들도 이제 좋아지는 걸로 봤을 때 염증적인 부분도 좋아진다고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.
네.
그리고 보면 이제 저희 한의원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면역적인 부분에 있어서 요 보면 이제 림프구하고 과립구가 편차가 처음에 왔을 때는 삼십이 퍼센트 편차가 생겨 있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지금 보면 편차가 지금 삼 퍼센트하고 팔 퍼센트 해가지고 십일 퍼센트 편차까지 줄어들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보면 이제 요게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치료했을 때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 좋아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보면 삼십이에서 십일까지 줄어들었으니까 이십일 퍼센트 정도 편차가 좋아졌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편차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좋아지시는 분들은 또 앞으로 삼 개월을 했을 때 보면 이제 조금 줄어들었다가 약간 늘어나는 상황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.
네.
그렇지만 지금까지 치료해왔는 걸로 봤을 때는 향후 앞으로 보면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
네.
지금 치료하는 걸 그대로 유지를 하셔서 치료를 잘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네.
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치료를 하시면 이제 우리 병원에서 주는 약들은 이제 염증약이기 때문에, 그죠?
네. 네. 네.
염증을 억제시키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내 몸의 면역적인 부분을 키우기 위해서는 내부적인 것들을 해결해 주면 내 몸을 공격하는 것들이 없어지게 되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통증이 좋아질 수 있을 거예요.
네.
오케이. 네.
예.
오늘 이렇게 녹화에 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또 옆에 가서 약침 치료하고 침 치료하고 뜸 치료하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간 수치는 어떻습니까?
아, 네. 간 수치. 네. 간 수치도 보면 삼 개월 정도 치료했을 때 간 검사를 해보거든요.
네.
보면 여기 지오티, 지피티, 지지티거든요.
네.
모두 이제 다 정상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양약하고 한약하고 겸해서 먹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걱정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.
네. <laughs> 많이 걱정했어요.
그런데 이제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대부분 환자분들이 크게 무리 없이 정상적인 부분으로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네, 요즘 저는 양약은 저녁에 먹는 약은 가끔씩 안 먹어도 견딜만 해서 하면서 안 먹어요.
네. 음. 어, 잘하고 계십니다. 그거는 보면 이제 앞으로 조금씩 더 줄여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.
<laughs> 네. 예, 저녁 먹는, 아침에는 그대로 먹고, 저녁에 먹는 약을 혹시나 안 먹고 자봐도 괜찮아서 한 번씩 빠뜨리고, 또 혹시 통증 있고 이러면 어쩌다 한 번 먹고 그럽니다.
음. 네, 맞아요.
네.
네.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